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홍준표 후보자 그리고 지지자들까지도 파격선언이 나왔습니다. 이재명의 독주 체제가 지금 시작되고 있죠. 미친 듯이 오를 수밖에 없는 top of best 종목 이십일 대 대선주, 오늘 칠봉이가 명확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끝까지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요, 폭등하는 수익 그리고 돈다발을 실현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달아주시면 칠봉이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니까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테마주는요, 이제 유월 삼일 조기 대선에 있어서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본격적으로 후보자들이 오늘부터 공식적인 선거 운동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정치 테마주는 뭐 기업이 좋으니 많이, 실적이 나오니 안 나오니, 테마가 있고 재료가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지금 급등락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후보자의 유력한 연관성 그리고 정책에 있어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강하게 단기간에 폭등하는 수익이 나오고, 그만큼 폭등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간에 폭락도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흐름에 따라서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오고 이러한 흐름을 지속적으로 반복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어떻습니까? 제약바이오 로봇 비만 치료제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 이외에 이준석 후보자 그리고 뭐 홍준표 관련주는 뭐 이미 끝났고, 여기 보시면 한덕수 후보자, 거기다 이재명 후보자의 핵심 정책주들까지 오늘 다 엄청나게 시장 흐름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 단기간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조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리가 손익비 자리에서 너무나 좋은 흐름을 잡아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딱 알려드리는 종목군들만 시세 차익 나실 수 있게, 폭등하는 수익 나실 수 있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재명 후보자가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첫 번째, 에이아이 산업 플러스 지역화폐, 이 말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골목 상권 살릴 방법은 지역화폐밖에 없다. 그러면서 지금 관련주들 이렇게 말하지만 지금 세종시 관련주 또는 지역화폐 관련주, 일자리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 저출산뿐만이 아니라 다 전반적으로 한덕수, 김문수, 홍준 다 빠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왜 빠졌을까요? 물론 많이 올랐으니까 그만큼 조정을 받는 거죠. 단기간에 강하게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로도 여기 보시면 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아직 저점이지만 아직까지 횡보하고 있고 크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포바이포 마찬가지로 강하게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상승하면 무조건 전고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재명 후보자 무조건 핵심 대장 정책주를 공략해야겠죠. 지역화폐 관련주도 보시면은 갤럭시아 에스엠, 어떻습니까? 강하게 상승하고 빠지고 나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아직까지도 여기 웹캐시 어떻게 됐습니까? 강해, 강하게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횡보하다가 다시 장대 양봉을 뽑아내고 있지만 일전의 저항 부분에 부딪히면서 다시 주가 빠지고 있죠. 이러한 흐름이 요번 주 내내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이제 조정이 나온다, 이렇게 빠진다, 다시 한번 손익비 자리에서 대응하는 측면에서 잘만 들어가면 타점 그리고 종목군만 잘 선정하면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시세는 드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걸 칠봉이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오늘 칠봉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땡 잡으신 겁니다. 명확하게 이십일 대 대선 정책주, 이재명의 정책주, 이거 투자하기 싫으신 분들은 주도주 그리고 수익이 계속 날 수 있는 핵심주를 공략해서 수익을 나시면 돼요. 칠봉이가 계속 말씀드렸죠. 주도주 비중을 오 정도 두고 이십일 대 대선 정책주 오 정도의 비중을 둬서 백만 원이면 오 대 오 비중으로 가져가셔라. 그렇게 해서 투자하시면 안전하게 가져가시면서 계좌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상승하면 조정도 나오고 상승하면 조정도 나오는 법인데 이십일 대 대선 관련 정책주는 리스크가 그만큼 크지만 단기간에 수익 창출해주기 좋고, 그 다음에 주도주 잘 잡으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하는 흐름으로서 계속 계좌가 불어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칠봉이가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유튜브 채널에서 이렇게 급등주도 다 촬영해서 올려드립니다. 세력 매집 일 순위 종목, 비만치료제, 의료 에이아이 관련해서 대장이 될 종목, 이렇게 삼십 분 동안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잠깐 보시죠. 이 영상 뭐 조회수 이에 따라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 칠봉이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좋은 댓글 달아주세요. 대선 정책주 관련해가지고 싸우지 마시고요. 그럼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또 가지고 온 종목 바로 토모큐브가 있는데요. 토모큐브 여기 보시면 오월 이일 금요일날 시가 대비해서 고가 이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명확하게 지금 이 황금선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전에도 황금선에 안착을 하는 이러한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계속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나오면서 계속 우상향하면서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다시 한번 더 바닥을 다졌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만 사천 원대 그어 보면은 어느 정도 지금 바닥 부근에서 스물스물 거래량이 다시 터지면서 지금 올라가는 이런 시발점, 시동을 걸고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칠봉이의 두 번째 종목 토모큐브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기업이 어떠한 기업이냐? 에이아이와 관련된 의료 기업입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이십일 대 대선 정책주뿐만이 아니라 관련돼서 이제 이재명의 핵심 정책 에이아이 있죠. 이 그래서 의료로 인해서 이제 이 종목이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토모큐브 영상을 찍어드렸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계속 저점 높여지다가 오늘 장대 양봉 나오면서 상한가 진입했고, 이에 따라서 이십육 퍼센트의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이렇게 가져가시면요, 무조건 못 먹어도 삼십 퍼센트 시세 다 안겨드립니다. 누가? 바로 칠봉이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 공부방만 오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구독자 수가 만 육천사백여 명이 넘습니다. 왜 이렇게 구독자 수가 독보적으로 많은지 무료 추천주를 통해서 수익을 명확하게 내드리고 있고, 상위 일 퍼센트가 운영하는 저희 공부방 칠봉이가 명확하게 여기 오월 십이일 우듬지팜 대선 테마주, 오월 십삼일 또 또 무료 추천주 장대양봉이 설 것이다 우듬지팜, 이렇게 해서 추천 명확하게 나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우듬지팜 시가 대비해서 이 퍼센트 시작해서 고가 십팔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이전에 추천드린 날은 상한가 진입을 했고요. 못 먹어도 이렇게 최소 삼십 퍼센트 수익 안겨드립니다. 매일같이 못해도 십 퍼센트는 기본, 이십 퍼센트에서 며칠 기간 동안 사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다 끌어들여요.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이 네 이렇게 사람이 에 구독자가 이렇게 많은 겁니다. 제발 이렇게 칠봉이가 무료 추천주 나갔죠. 그러면 칠봉이랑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백 퍼센트 행복한 투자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저희 백 퍼센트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고 있는 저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추천이 나갔지만 칠봉이는 케어까지 다 해드립니다. 공부방 오셔서 무료 추천주를 통해 수익 확실하게 나시고 칠봉이 영상 보시면서 제발 하나하나씩 좀 배워나가세요. 그래야지 뭐가 됩니까? 부자가 됩니다. 포인트를 잘 잡아야죠. 고점 찍고 이렇게 고점을 찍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쉬었다 가는 패턴이 나옵니다. 그럼 무조건 갈 수 있는 파동을 파악해서 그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전고점 가면 절반 정도 매도하셔라. 그리고 매일같이 순환매를 돌 수 있게끔 무료 추천주 저희 공부방에서 딱 나가는 종목으로 이제 추천하는 종목으로 수익 창출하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차트 패턴을 통해서 다 하나부터 열까지 설명드려, 재료, 이슈, 모멘텀, 공식까지 다 말씀드려. 토모큐브도 마찬가지로 오늘 장대 양봉이 나오는 이 흐름 속에서도 차트를 통해 가지고 두려움을 외쳐드릴 수 있게, 이렇게 수익이 나실 수 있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말씀드린다, 이 말입니다. 영상까지 올려드리고 이십일 대 대선 정책주 관련해 가지고 지금 발빠르게 누구보다도 저희 공부방 오시면 이 공부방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공부 자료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플러스로 수익까지 안겨드려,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구독자가 이렇게 많은 것이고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 되는 것이고, 무조건 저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고 무료고 이러니까 저희 공부방 인원수가 만 육천여 명이 넘는 거잖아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 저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창출하면서 계속 꾸준히 이러한 기사를 보면서 잘 파악하시면 경제관념도 생겨, 이렇게 정치적인 흐름까지 다 생겨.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에? 칠봉이 좀 믿어주십시오. 그러면서 저희 공부방 들어와 보세요. 엄청난 상승 폭등하는 수익 다 안겨드리니까. 아침 아홉 시 혹은 여덟 시 사십 분부터 계속 무료 추천주 나갑니다. 삼천사백여 명이 넘게 보세요. 무료 추천주 오월 십삼일 아이엠비씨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 나왔습니다. 일전에 신고가를 기록하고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이렇게 없을 때, 이렇게 쫙 빠질 때 장대 양봉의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빼꼼한 이런 세력의 매집봉이 떠버려. 그럼 주가 눌리더라도 이런 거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겠죠. 그럼 칠봉이가 언급 딱 해드릴 때 타점 잡고 딱 들어가셔서 야, 오늘 십 퍼센트만 먹고 이걸로 맛있는 소고기 사 먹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입하시면 됩니다. 아주 가볍게 생각을 많이 하지 마세요. 칠봉이가 도와드릴게요. 어디서? 저희 공부방에서. 그러니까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주 편하게. 이제 오늘부터 이재명 후보자와 대선 후보자들, 김문수 후보자도 마찬가지, 이재명도 마찬가지, 대구, 경북 지역을 찾아서 본격적인 지지층 공략에 나섭니다. 경북 구미를 시작으로 대구광역시, 경북 포항시, 울산광역시를 차례대로 돌면서 이제 계속해서 유세를 펼칠 예정인데요. 계속 이십일 일간 전국 지역화폐 사용 챌린지, 이재명이 직접적으로 매일같이 언급하고 있죠. 한국 기업은 또 절반 이상은 에이아이에 투자, 이재명의 에이아이 정책, 김문수의 에이아이 정책 다 나오고 있죠. 행정수도 세종으로 가시화되고 있죠. 김문수 같이 공동정책이죠. 홍준표 지지자들까지 모두 다 이재명을 지지를 선언한다. 홍사모 등 압도적인 승리. 그러면서 좁혀지는 격차. 물론 이재명 후보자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오늘자입니다. 이거 다 기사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김문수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 이제 조금씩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따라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까지는 대장주는 무조건 이재명 후보자다. 그러면서 소상공인 위기 극복할 것이다. 공약 한 목소리로 다들 내고 있는 가운데 어떠한 종목을 공략해야 되냐. 이재명의 핵심 전략을 보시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에이아이 나오죠. 제조업, 에이아이 강조, 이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련주들, 오늘도 로봇 관련주들 계속 상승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뭐 반도체도 장비주들 상승하고 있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앞으로 공식 선거운동 기간인 계속적으로 이십일 일 동안 지역화폐 사용 챌린지를 전국에 확산할 것이다. 위기의 골목상권을 살릴 방법으로 가장 직접적이고 효과적으로 검증된 방식이다. 이런 걸 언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효과는 소상공인에게 돌아갈 것이다. 쓰는 사람도 이득, 지역경제도 살아나는 따뜻한 방법.
이재명 후보자가 숨통 트인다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정책으로 이재명을 지지하자, 국민들도 한국경제 살릴 지역화폐 사용을 부탁드린다라고 언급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성남시정, 성남 시절에 이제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대표 정책이 계속 지역화폐, 이번 대선 정책에서도 지역화폐, 그리고 현재 또 하나 이슈, 아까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국내 기업 절반 이상이 올해 생성형 인공지능 바로 에이아이 산업 분야에서 최우선으로 투자할 것으로 조사가 나왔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가 이제 오늘자로 강남구 센터필드에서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바로 에이더블유에스 코리아에서 국내 기업의 생성형 에이아이 도입 현황에 대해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국내 기업 오십사 퍼센트가 이제 아이티 분야 투자처 중 생성형 에이아이 분야를 최우선으로 꼽았고, 전통적인 항목인 보안, 컴퓨팅 등을 최우선 투자처로 꼽은 기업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이 말은 뭐냐? 앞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돈 벌 수 있는 사 차 산업의 핵심은 바로 에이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원활하게 워크플로우라고 해서 이게 기업의 업무 흐름이라고 보거든요. 이 업무 흐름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필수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많은 인력 수요도 앞으로 증가가 될 것이고, 이제 앞으로 대기업들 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업들 다 채용을 준비 중인 모든 기업들도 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외칠 겁니다. 인공지능 책임자도 이제 계속적으로 나올 거고요. 저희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분명히 사월 구일부터 마음 에이아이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삼천구백여 명 가까운 분들이 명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러면 언제 잡아드렸냐? 마음 에이아이 강하게 바닥부터 상승하면서 폭등하는 시세가 나왔네. 근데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이 저점 부근에서 명확하게 잡아드렸어. 상승을 드셨어. 하지만 안 팔고 가지고 계셨던 분들 요렇게 떨어지면서 곡소리를 냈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폭등하는 시세가 다 나와 버렸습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그래서 정말 웃겨가지고 하하하하 웃으면서 시그니처 마음 에이아이 못이요 못이란께 이렇게 하면서 폭등하는 수익 다 안겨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공부방 오시면요, 명확하게 단타성이 아니라 주가가 빠지더라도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이슈가 있는 종목군들을 추천드려. 쓰레기 같은 종목 추천 안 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에 따라서 수익 다 안겨드립니다. 주도주들 이렇게 수익 창출해드립니다. 그러면서 계속 유진로봇 너무나 좋은 흐름 속에서 다 잡아드렸죠. 그러면서 사십오 퍼센트 수익 완료. 그리고 우듬지팜 마찬가지로 여기 날짜 한번 보세요. 우리 공부방에 쳐봐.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진짜 추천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오시면요, 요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우리 너무나 감사하다, 수익 감사하다, 오늘도 수익 감사하다, 계속적으로 원칙을 지키자 이러면서 실현손익 한번 보세요. 사백만 원이 어디 쉬운 금액입니까? 달콤한 열매를 미-, 얻었다. 쭉 원칙 지키면서 따라가겠다. 감사하다. 이렇게 저희 공부방 여기 보시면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가족분들이 이렇게 연구소 카페에다 수익인증 올려주시면 편하게 보시라고 저희가 공부방에 다 올려드립니다. 이런 데가 대한민국이 어디 있습니까? 맛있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군들 떠 먹여드리니까 맛있게 떠 드시면 됩니다. 오늘 칠봉이의 바로 종목군 토모큐브 다시 한 번 더 추천이 나갑니다. 토모큐브 왜 추천이 이 종목이 나가냐? 이 종목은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에이아이로도 부각을 받을 수 있지만 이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하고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어! 그러면은 이거 내일도 상승할 수 있고 혹여나 눌렸다가 갈 수도 있지만 이 종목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재료와 수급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토모큐브는요, 에이아이로 기준점을 잡고 딱 어떻습니까? 유리기판도 가능한, 거기에다 바이오도 가능한, 이게 다 에이아이와 연관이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핵심 정책 바로 에이아이 백조 원 투자, 거기에다가 앞으로의 에이아이의 방향성 계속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거는 완전 쓰리플 넘버원이다. 암치료 혁신을 이끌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차세대 플랫폼, 한국의 에이아이 헬스케어 시장 성장 너무나 좋잖아요. 아시아 평균 사십칠 점 구 퍼센트, 시장 규모 전망 너무나 좋아. 바로 이거 현미경 때문인데 이게 보통 세포를 관찰하잖아요. 변형 없이 원상태의 세포를 관찰할 수 있는 기술 가지고 있는데 지금 신약 개발에 혁신을 줄 수 있는 바로 토모큐브는 세계 최초, 내가 참 최초라는 말을 좋아해. 왜냐? 주식시장에 있으니까 최초라는 말이 좋더라고요. 이 세대 홀로토모그래피에서 경쟁사 대비 오 년 이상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 차원적으로 비염색, 비파괴 형태로 imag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현미경의 기술을 한계를 뛰어넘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으로 고속 screening이 가능해지면서 세포가 손상이 없는 데이터는 토모큐브만이 제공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시간, 비용, 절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신약 개발 단계에서 엄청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또 하나, 유리기판에 필요한 미세 결함까지도 불량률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감지할 수 있는 정밀 비파괴 검사는요, 필수적인 요소로 토모큐브가 주목을 받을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칠봉이의 두 번째 종목은 핑거입니다. 칠봉이가 종목 추천을 이렇게 해드리면 바로 사지 마세요. 절대적으로 이렇게 딱 저희 공부방에서 추천 드릴 때 진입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요, 사월 팔일 날 무료 추천주로 이재명 일 순위 정책 지역화폐 그리고 에스티오 토큰 관련주로서도 핑거 오전에 나가면서 삼, 삼천오백여 명이 보셨죠. 사월 팔일이면 도대체 언제입니까? 이날부터 시작해서 오전에 아침에 추천이 나가서 단기간에 폭등하는 수익 분명히 드셨습니다. 하지만 주가 방향성 지금 다시 한번 바닥을 깨졌는데 이게 다시 한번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황금선 이십일선에 안착을 해버렸어. 그럼 이거 다시 한번 더 갈 수밖에 없다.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핑거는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금융 플랫폼의 접목이 되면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안정적인 재무구조, 그리고 또 흑자 기업입니다. 실적까지 뒷받침이 돼. 전문 핀테크 기업인데요. 스마트 금융 플랫폼, 데이터 기반 솔루션, 뱅킹, 블록체인, 빅데이터 분석, 토큰 증권 바로 에스티오 관련해서 플랫폼과 메타버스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십일 대 대선 정책주 일 순위인 바로 지역화폐 있죠. 이 지역화폐 시장에서 한국조폐공사와 결제 플랫폼 본격 가동하는 이슈가 있고, 정책주는요, 이제 정치인에 관련된 테마주에 비해 꾸준하게 기대감이 나타날 수 있는 흐름이 없습니다. 거기에다 가장 유력한 대선주자 이재명 후보자의 경우 꾸준하게 지금 지역화폐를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토큰증권 에스티오가 다시 한번 지금 바람이 일어나고 있어. 왜냐, 이게 엄청난 큰 시장이에요. 무려 삼백육십조 시장인데 이게 날아가면 정말 잭팟이다. 관련주들 뭐가 있습니까? 갤럭시아 에스엠, 거기에다가 지금 갤럭시아 머니트리, 거기에다가 K옥션도 있고 서울옥션도 있고 거기다 핑거 있고 아톤도 있어. 하지만 오늘 칠봉이가 가지고 온 핑거는 그래도 흑자 기업이기 때문에 토큰증권 시장 확대 수혜주로도 볼 수가 있고, 지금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있다. 이거 다시 한번 장대 양봉 쓰면은 일전에 신고가 무조건 돌파합니다. 그런 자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나올 거야. 그러니까 저희 공부방에서 딱 추천할 때 진입하셔야 돼. 절대로 혼자 판단해서 계좌 작살나시면 안 됩니다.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 될 수 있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여기 번호 오공일칠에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 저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니까요. 들어오셔서 명확하게 추천 나갈 때 진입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재명 후보자가 이천만 틱토커 접촉 중이다. 엠지 잡기를 나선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층 대선 투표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이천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둔 이런 인플루언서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때는 또 뭐가 주목이 될 수가 있느냐? 바로 무엇이냐? 일자리 관련주, 거기에다가 청년 정책, 거기에다가 이제 이 공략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현재 청년이 투표에 참여하겠다라는 의사율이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표심을 안 잡을래야 안 잡을 수가 없다, 이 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데이원 컴퍼니.
이 종목을 왜 가지고 왔느냐? 지금 강하게 상승하고 바닥을 다지고 스물스물 단기 이평선에 수렴을 하고 있어. 지금 좋은 흐름이 분명히 거래량이 없을 때 이렇게 빵 터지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다. 이 종목이 국내 대표 성인 교육 컨텐츠 회사인데요. 매출도 괜찮고 성장성도 좋고 거기다 글로벌 진출 확대를 위해서 차별화 전략을 계속 공급을 하는 업체인데요. 청년 시대의 표심 잡기가 핵심 관건으로 부상할 거고, 이에 따라서 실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대선이 이제 이재명 후보자뿐만이 아니라 국민의힘 후보자도 계속적으로 언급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원 컴퍼니는 이제 성인을 대상으로, 청년을 대상으로 학습이 필요한 모든 컨텐츠를 기획하기도 하고 개발하기도 하고 유통하기도 하고, 거기다 네 개의 사내 독립기업을 가지고 있어요. 패스트 캠퍼스, 거기다 콜로스, 레모네이드, 스노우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타사 대비 가장 큰 차별점 바로 비투비, 비투씨 형태로 컨텐츠와 일반 소비자와 기업 체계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콘텐츠와 교육 서비스를 구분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다. 정말 요즘 청년들 숨막히게 살고 있습니다. 정부가 올해 이십팔조 원, 이십팔조 원을 들여서 청년정책 시행계획을 추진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일자리, 주거, 교육, 자산 형성까지 청년 일 인 가구를 삶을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정책들이 이제 속속들이 이제 나올 때가 됐다. 입 밖으로, 누구 입 밖으로? 대선 주자들 입 밖으로. 그렇기 때문에 대선 테마주 관련해서 종, 일자리 관련주들 좋은 투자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군들 뿐만이 아니라 원티드랩 많이 빠졌죠. 윌비스 마찬가지, 오픈놀 마찬가지, 플랜티넷 마찬가지. 하지만 오늘 칠봉이가 데이원 컴퍼니 가지고 왔지만 물론 어떠한 종목군들이 일자리 정책주로서 다시 한번 올라갈지 폭등하는 수익을 안겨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을 잘 해야 되고 손익비를 따져서 저점에서 들어가야지 더 이상 안 빠지고 견딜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은 잘 봐야 됩니다. 대선 테마주 유월 삼일 조기 대선에 있어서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손익비에 따라서 기회가 될 수 있는 타점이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들어가서 단기간에 수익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저희 공부방 따라오셔야 됩니다. 문자로 행복한 투자 될 수 있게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 저희 공부방 만 육천여 명이 넘는 저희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저희 공부방 오셔서 명확하게 수익 창출하시기를 바랍니다. 칠봉이가 영상 또 올려드릴 테니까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달아주시면 너무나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